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만의 캠핑카 저스틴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저희 아내하고 둘이서 4박 5일 캠핑을 왔습니다. 근데 이제 오랜만에 나와서 그런지 모든 장비 점검을 안 하고 급하게 나와가지고 안 되는 게 많네요. 오늘 약간 좀 춥긴 한데 지금 뭐 일도 해야 되고 해서 하루 종일 또 밥도 먹지 못해서 간단하게 지금 삼겹살 구워서 저녁 먹고 그 다음에 모든 장비 좀 세팅 좀 해가지고 좀 재밌게 쉬다가 가려고 왔습니다. Right there.
땔감 다 가져왔지?
Yeah, we'll probably go get some more later, but we need to. We gotta be careful with this thing.
Turn left.
어디 open?
일단 이 braking 시스템 끊어야 되고. 오케이. 저희 지금 캠핑장 도착했고요. 이제 저희 사이트 찾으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Site number 12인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이게 많이 와봤어도 잘 모르겠어요. 복잡해서. 여기는 좀 번호가 좀 잘 안 적혀 있네, 다른 데보다.
뭐 안으로 들어가다 보면 나오겠죠. 아, 저 오른쪽으로 가는구나. 오케이. 이 캠핑장은 이렇게 그 cabin들도 좀 있고요. 뭐 자기 캠핑카도 갖고 올 수 있고, cabin들도 있고, 이제 텐트도 칠 수 있는데, 이제 뭐 너무 추워가지고 텐트 치긴 좀 그렇고, 여름에 오면 아주 좋습니다. 이게 사이트들이 넓어가지고 뭐 가족 단위로 와서 이렇게 잘 놀다 갈 수 있어, 놀다 가면 재밌을 것 같고, 또 그리고 뒤에 강이 있어요. 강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그 저기 뭐야, salmon도 이제 연어들도 이제 보면은 때 되면 이제 올라가고 그래요. 알랄라고. 그래서 뒤에 좀 얼마나 가나 좀 봐주세요. 뒤에 계속 찍어.
2 days later. The next day.
Morning, pickle. 하마하마 가서 굴하고 조개 좀 살까? 구워 먹게?
있으면 they don't have much limited menu.
Is that what they said?
Yeah. 코로나 되고서 limited menu래.
근데 뭐 daily catch 해가지고 뭐 파는 것 같던데.
Right. We'll see.
What time do they open? 몇 시에?
11, 11.
11? 가면은 뭐.
아, 지금 10:30구나.
이거 새로 지은 저 화장실이야. 샤워실하고 깨끗하게 100%. 이따 들어오다가 ranger station 가서 한번 물어보고.
다 익은 것 같은데요?
응. 자기 거 꺼내, 자기.
봅시다. 집게가
집게 없어. 붙여놨었는데. 익었어?
익었으면 익혀 먹어야지.
응.
어, 뜨거워. 흘렸어.
왼손으로 하니까 안 되지.
이게 있어서 그래. 이게 이쪽으로 갔으면 이게 없으면 내가 하겠는데 그거를 내가 비껴가려고 하다 보니까 이 모양이 되네. 오케이.
That's it?
맛있게 먹읍시다. 라면으로 또 해결을 하네. 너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어?
<laughs> 라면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 보이지? 싱거?
먹어봐. 생각외로 아니 안 씻었어.
씻었어?
그냥 깐 거야.
어.
It's fresh water.
맛있겠다.
아, 이거 셔킹이 되네 이게. 맛있어?
Oh my god.
So yummy. Good luck. 자기야, 팔 다치는 거 아니야? 그 팔 아픈 거 아니야?
예.
아픈데 어떻게 하려고?
힌지를 벌써 깨먹었어. 힌지.
주사 맞은데 아픈 거 아니야?
Most likely will.
자, 빨리 먹어 알겠는데. 왜?
거기를 찾으니까 되네. 힌지를.
응? 응.
오케이.
가스가 없구나 별로. 응. 여기 하나. 하나 없어 이거.
어우, 짭짤.
응. 어, 있는데. 이게 너무 차가워. 이게 너무 차가워.
Pretty fresh.
Very good.
그래서 내가 죽진 않았는데. 그냥.
You'll be okay. 이겨내, 이겨내. <laughs> 저 사람, 그 남자 노래.
바다가 저기니까.
야, 저기 독수리 저기 nest 있다.
어.
오, wow. 너무 예쁘다.
Dosewallop State Park에 이렇게 trail로 나오면 바닷가로 나와서 여기서 이제 뭐 oyster도 이렇게 캘 수 있고 조개도 잡을 수 있는데 지금 oyster 시즌을 오픈을 했대요. 근데 이제 clam 조개는 뭐 아직 안 되고 이제 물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그거는 저희가 못할 것 같고, 보시면 이제 oyster 껍데기들, 굴 껍데기들 있고 땅을 또 파면은 이제 조개도 나오고.
이거 멋있다.
Yeah, very nice.
아우, 소리 봐.
이게 우리
오, 두 손으로.
손놀림이 아주 예르네. 예사로운 손놀림이 아니야.
예사롭진 않아.
아.
섞을까?
야, 맛있어 보인다, 형님.
진짜
누님 저기 치즈 있어요? 치즈?
어머, 어머, 치즈.
사이드에다가.
그 생각을 못했어.
Yes, I did. Yes.
큰 철판, 큰 철판.
이거 어디다 부어?
위에다.
위에다?
반만, 반만. 여기 이쪽, 이쪽, 이쪽 사이드만.
반만?
안 드시고, 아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쪽만? 아, 요렇게 반만?
안 드시고 싶으신 분은 이제 그렇게 먹고,
Oh my. 됐나?
조금만 더 이렇게.
난 당연히 치즈 사이드지.
야, 닥터 데니가 하라는 대로 해, 하라는 대로 딱 이렇게 줄 맞춰서.
예. 아, 여기 삐져나왔네. 아, 진짜. 그거 왜 제대로.
제대로 못하시니까.
한번 딱 먹어보자, 한번.
한번 먹읍시다, 한번.
얼마나 이게 맛있는지, 크런치인지.
이거 먹어요.
와우.
이렇게 먹어.
맛있다. 자기야 치즈 쪽 먹었어?
아니, 이쪽 먹었어. 근데 맛있어. 근데 이거를
아니, 치즈 쪽 먹어.
약간 누룽지가 더 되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시간이 가면 갈수록 맛있어지네. 또 소주에 들어갔어.
하나도 안 짜.
아.
예쁘게 먹어야지. 어?
이렇게 먹어.
오케이. Danny's invited back. <laughs>
Yes.
그린이 뜨는데 우리 사이즈만 되면 다 빨강색.
이제는 downsize 할 때가 됐어요. 그죠?
당연히.
그럼 다운사이드 해야지.
애들도 다 나가고 했으니까.
우리 애들은 이거 사고 캠핑 한 번도 안 와봤어. 이거 타본 적이 없어.